안녕하세요. 이애경입니다. 오늘은 상처의 증상이 무엇인지, 해결되지 않은 상처가 있다라는 것을 증상으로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낮은 자존감입니다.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 것, 낮은 자존감. 특히 이 낮은 자존감은 심리적인 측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낮은 자존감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다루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치심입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수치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저 마음의 밑바닥에 어느 누구도 나의 그 부분을 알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수치심이 바로 자신의 상처와 연결되는 가장 깊은 뿌리에 수치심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혐오, 자기 자신을 너무나 싫어하는 거죠. 자기의 어떤 면, 자기가 자기인 것이 너무나 싫은 면들입니다. 그 다음, 자기를 감추고 싶은 마음, 자기의 진짜 모습을 감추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도 상처가 나타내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언제나 어떤 것에 대해서 나는 너무 부적합한 사람이야 라고 느끼는 것, 그것도 상처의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위축감. 항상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유롭지 못하고 뭔가 위축된 느낌을 가지는 것, 이것도 상처가 해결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 다음 지나친 자기 비판. 너무나 지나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비판하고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이렇게 난도질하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는 것, 지나치게 자기 비판하는 것도 상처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를 회피하거나 아예 대인기피증 같이 아예 사람 만나는 것을 싫어하는 것도 자기 자신을 본인이 드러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대인관계를 회피하는 증상이 나타나겠죠. 그 다음 또 어떤 분들은 일 중독증으로 상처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 정말 많은 가정 안에서 너무나 많은 문제들의 원인이 되는 것, 분노, 짜증 또는 분노 폭발하는 거, 아니면 뭔가 기분 나빠서 토라져 있거나 말 안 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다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른 건데, 기분이 나빠라는 것을 말로 표현하지 않고 계속해서 삐져 있는 그런 상태로 나타내는 거, 다른 가족들을 숨막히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자꾸만 화를 내는 거, 짜증 내는 거, 그리고 분노를 폭발시키는 거. 그래서 분노 폭발 때문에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집어 던지거나 때리거나 이렇게 폭력적으로 나타나는 거, 정말 가족들 안에서 이 분노로 인해서 아이들이 받는 상처, 배우자가 받는 상처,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상처가 되는데, 이 분노를 폭발하는 거나 분노를 자꾸 내는 것 자체가 자신이 상처가 해결이 되지 않았다라는 상처의 증상이라고 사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죄책감. 너무 심하게 죄책감을 느끼는 거, 이것도 상처의 증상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시기나 질투가 자주 나는 거, 아, 부럽다라는 것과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는 다릅니다. 시기 질투가 있는 것도 상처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원통함 또는 원한을 풀지 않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도 상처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항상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 그리고 강박적이거나 뭔가에 집착하는 것, 그리고 강박증 증상이 있는 것도 이게 모두 다 상처의 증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상처의 증상일 수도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 다음에 지나치게 경직되어 있는 사람들, flexible 하지가 않고 너무 지나치게 딱 굳어져 있는, 경직되어 있는 거, 이것도 상처의 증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또 외로움이나 고독을 느끼는, 항상 나는 늘 외롭다. 그 외로움의 핵심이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아무도 나를 진정한 마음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어 라는 느낌들, 이것이 상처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은 항상 늘 심각한 그런 상태, 어떤 것이든지 너무 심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도 상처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점액질 같은 경우 결정 못하고 결정한 후에 항상 후회하는 거, 이것도 상처의 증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성격의 특징일 수도 있고 상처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 과도하게 책임감을 느끼는 거, 다른 사람의 것까지 자기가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부분까지 너무 과도하게 책임감을 느끼는 것도 상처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완벽주의, 뭐든지 완벽하게 하려고 하고 어떤 것이든지 자기가 제대로 하지 못한 부족한 부분만 바라보는 완벽주의도 상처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황장애, 패닉이라고 얘기하죠. Panic disorder, panic attack. 공황장애는 불안의 가장 극심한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 장애입니다. 그래서 이 공황장애도 사실은 불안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공황장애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황장애도 상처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울증, bipolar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조증, 그러니까 manic과 depression, 우울증이 이렇게 주기적일 수도 있고 주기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뭐 어느 기간 동안에 조증이었다가 어느 기간 동안엔 우울증이었다가 이렇게 조울증도 상처의 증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폭식증이나 거식증, eating disorder죠. 그 다음에 두려움이 너무 심한 경우, 또 과도한 불안, 그리고 지속되는 계속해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거. 불안하고 걱정은 약간 좀 달라요. 불안은 계속 감정적으로 너무 이렇게 막 무서워 막 이러면서 이렇게 불안을 느끼는 거지만, 걱정은 어떤 생각을 집착하기 때문에 그 생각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what if, what if, what if, what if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는 것. 네. 그 다음, 열등감. 열등감을 느끼는 것도 상처의 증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울증. 네, 우울증이 가장 일반적으로 상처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의 상처가 편도체 amygdala에 다 기억으로 저장이 되고, 그 기억의 저장소인 amygdala가 너무 꽉 차, 용량이 꽉 차면 우울증 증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으로 우울증이 상처의 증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우울증의 증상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가 무기력감 또는 희망이 없고 절망적인 거. 이것도 상처의 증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상처의 증상이 무엇이 있는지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